안녕하십니까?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입니다. 고가의 화물차를 샀는데 이상이 있는데도 제대로 된 보상이 없었다고 합니다. 이십 년 넘게 화물차를 운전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온 오십 대 김희권 씨의 이야기입니다. 그는 지난 사월 이억 삼천여만 원을 주고 새 화물차를 구입했습니다. 그러나 기쁨도 잠시, 첫 운행부터 이상한 떨림 현상을 느꼈다고 합니다. 김 씨는 곧바로 제조사 지정 정비업체를 방문했습니다. 하지만 정비소 측은 차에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말만 반복했다고 합니다. 문제는 바로 타이어였는데요. 타이어 전문업체를 직접 방문한 김 씨는 그곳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됩니다. 화물차의 중간 이 축에는 좌우에 각각 두 개의 타이어가 장착되는데 서로 다른 규격의 타이어가 한 축에 섞여 장착되어 있던 것입니다. 이로 인해서 차량의 떨림 현상이 발생했던 것이죠. 제조사 측은 해당 사실을 확인한 뒤 출고 실수였음을 인정했습니다만 문제가 된 타이어 네 개는 교체해 주었지만 나머지 타이어에 대해서는 정상이라며 교체를 거부했습니다. 수억 원을 들여 구매한 새 화물차에서 출고 단계에서부터 부주의로 인한 오류가 발생했다는 사실은 차주에게 큰 충격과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. 김 씨는 지금도 남은 타이어에 대한 불안감이 크다며 처음부터 끝까지 운전자가 스스로 다 확인해야 하는 현실이 씁쓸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제조사 과실 책임 피하면 엄중 처벌하는 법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차량 구매는 신뢰 문제인데 믿음을 배신하는 제조사에 대한 강력한 제재가 필요하다. 마인드 자체가 틀려먹었다 등 강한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룸글로비즈는 앞으로도 화물 운송시장의 변화와 최신 흐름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